진짜로 끝났잖아요. 예술제까지. 한 분씩 약간 소감의 말씀 부탁드릴게요. 누가 먼저?
종석이.
네.
저요? 아, 네. 뭔가 방금 전에 이제 빗속에서랑 노을 부르는 빛을 부르는데 아, 이제 진짜 끝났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 거야. 아, 씨.
아,
아, 휴지 아직
MC는 다 챙겨옵니다.
아니야, 나 안 울지 않아.
여기 있어요. 동희 씨. 네.
나 남자는 울지 않는다.
내가 울 것 같아가지고.
여튼 아, 갑자기 막 울컥하는 거야. 이게 진짜 언제 올지 모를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그냥 심리적으로 갖고만 있어요.
아, 알았어.
저 이거 하나 줘. 아, 있어요?
왜냐면 <clears throat> 막공할 때까지만 되게 모두가 그런 이야기를 했거든요.
난 안.
아, 막공 같지가 않다. 여튼 <clears throat> 드라이 플라워를 통해서 저도 그렇고 이제 배우들도 그렇고 특히나 여러분들이 더욱 더 많은 위로를 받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희 너무 행복했고요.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먼저 하세요.
저요?
네.